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요리는 양식조리기능사의 치킨 커틀렛을 만들 거고요. 시험 시간은 삼십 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닭다리살, 달걀, 이외 기타 조미료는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험장에서 닭 손질을 시작할 때쯤 튀김기름을 예열해 주셔야 돼요. 약한 불에서 예열해 주도록 할게요. 기름을 예열하는 동안 닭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큰 기름은 제거해 주세요. 닭다리를 손에 쥐고 칼로 쓱 긁어보면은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 닭다리를 잡아주시고 대각선으로 쭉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내장 붙은 뼈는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닭다리살은 기역자 모양으로 뼈가 있어요. 이 뼈를 따라서 살코기만 빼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기역자 뼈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붙어있던 뼈를 이제 제거해 주시고요. 이제 살코기가 평평하게 나올 수 있도록 두들겨 주도록 할게요. 겉에 지저분한 부분은 잘라주세요. 닭 껍질은 휘어지지 않게끔 칼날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손질한 닭은 밑간해 주도록 할게요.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후고춧가루 소량 넣어줄게요. 달걀은 체에 풀어주세요. 밑간한 닭고기는 밀가루를 묻혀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밀가루를 묻혀주신 뒤에 달걀물을 묻혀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 달걀물을 묻힌 닭다리살은 빵가루를 입혀주도록 할게요. 빵가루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꼭꼭 눌러가면서 묻혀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닭다리살이 넓게 펴지면서 빵가루가 골고루 입혀지도록 만들어 주신 뒤에 튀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치킨 커틀렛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튀겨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튀김기름에 소금을 살짝 넣었을 때 짜작짜작 소리가 나면은 튀겨주시면 돼요. 자, 튀겨보도록 할게요. 커틀렛이 기름 위로 어느 정도 올라오게 되면은 건져주세요. 이렇게 해서 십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이 차 튀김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 차 튀김까지 진행하신 뒤에 갈색으로 노릇노릇한 튀김이 완성이 되면은 키친타올에 기름을 살짝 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기름을 제거한 치킨 커틀렛은 넓은 원형 접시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치킨 커틀렛이 완성됐고요. 이제 치킨 커틀렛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치킨 커틀렛은 튀김 요리이기 때문에 설익거나 혹은 심하게 타지 않도록 튀김 작업에 유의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치킨 커틀렛의 완성 두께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지 체크해 보셔야 돼요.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